안녕하십니까. 이순신 리더십 버스 출발합니다. 아, 저는 아, 기사 김효석입니다.
네, 안내양 이부경입니다.
예, 어, 지금 방송부터 듣는 분들을 위해서 또 잠깐 소개를 하면요. 저는 스피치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이순신 버스를 타고 이순신 장군에게 홀딱 반해서 이순신 스피치를 연구하고 싶어서 이 방송을 하게 됐고요. 우리 이부경 이사장님은 사단법인 이순신 포럼 이사장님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이순신 포럼은 이제 이순신의 리더십과 또 그 위대한 정신을 우리가 직접 체험하기 위해서 이순신 장군의 그 전적지를 하나하나 답사하면서 어, 그분의 그 삶의 자세에서 배우는 경영의 지혜, 네, 이런 거를 테마로 예, 다니고 있습니다.
어, 네. 음, 음. 네. 음. 음. 다니고 계시죠. 그리고 매일 어, 난중일기를 보고 또 글을 쓰시지 않습니까?
네, 매주 월요일 날 이순신의 리더십 노트, 예, 그, 그날의 난중일기를 읽고 또 기업의 씨이오나 또 우리 청소년들, 예, 귀감이 될 만한 키워드를 찾아서 예, 칼럼을 쓰고 있습니다.
예. 예. 음. 그 글을 모아서 이순신의 리더십 노트라는 책을 내셨고, 아, 이 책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어, 책을 보시면 또 도움도 되고요. 저희가 또 책과 함께 해설을 듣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어, 주제가 신뢰입니다. 신뢰. 어, 리더에게 신뢰란 뭘까요? 리더에게 신뢰란 생명이다.
생명이다. 네.
아, 그러니까 신뢰가 없다는 건 죽음이라는 얘기네.
맞아요. 이순신 장군 엄청 부자였었는데 재산이 뭐냐?
네. 아, 신뢰, 재.
신뢰재예요. 재, 예, 재산할 때 쓰는 재자.
아, 어,
네, 뭐 여러 가지 재물도 많고, 네, 돈도 많고, <laughs> 우린 그런 거를 그 재라고, 예, 부자라고 생각하지만 이순신 장군에게 있어서 신뢰는 어, 생명이다.
예. <laughs> 음, 음. 그러네요.
네, 신뢰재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천오백구십이 년 칠월 십오일 난중일기를 또 읽어드리면서 어, 출발합니다. 어, 앞에는 좀 생략을 하고요.
네.
견내랑에서 왜적을 쳐부순 장계 얘기입니다.
네.
어, 그래서 본도 우수사와 모이기로 약속하고 칠월 사일 저녁에 약속한 장소에 도착하였으며 칠월 오일에는 서로 전략을 상의한 후 칠월 육일에는 수군을 거느리고 일제히 출발하였습니다. 곤양과 남해의 견내랑인 노량에 이르니 경상도 우수사가 깨어진 전선 일곱 척을 수리하여 거느리고 와서 그곳에 머물고 있었으므로 바다 한가운데 같이 모여 다시 전략을 상의한 후 어, 진주 땅 창신도에 이르러 날이 저물기에 밤을 지샜습니다. 칠 일에는 동풍이 크게 불어 배를 띄우기가 어려웠습니다. 고성 땅 당포에 이르자 날이 저물어 나무를 하고 물을 깃고 있을 때 난을 피하여 산으로 올라가 있던 그 섬의 목자 김촌선이 어, 신등의 배를 멀리서 보고는 급히 달려와서 말하기를 크고 작은 왜적의 배 칠십여 척이 오늘 오후 두 시경에 영등포 앞바다로부터 나와 거제 고성 땅 견내량으로 들어가 정박해 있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여러 장수들에게 적들을 칠 전략을 엄히 지시했습니다. 요게 이제 드라마에도 나와요.
네, 맞아요.
어, 드라마에서 얼마 전에 했었던 임진왜란 일오구이에도 요 장면이 나옵니다.
네, 네.
이렇게 딱 이렇게 보고서 허, 놀래가지고 칠십여 척이라 그래갖고 다 쫄잖아요, 장수들이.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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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장수들이 찔죠. 그리고 그 정보를 가져다 준 김천손, 목동, 예, 그 이름도 나와요.
<laughs> 예. 예. 김천손. 아, 이분도 난중일기에 이 이름을 썼으니까 이게 역사에 남는 거야, 이분도.
네, 네, 맞습니다. 예.
오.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에게 이런 정보를 가져다 준다는 거, 신뢰하지 않으면은 가져다 주지 않겠죠.
네. 요게 나중에 한산대첩으로 이어지는 거 아닙니까?
이어지는 거죠. 예, 네.
예.
그래서 다시 작전을 짜서 그 칠십여 척에 있는 그 왜군의 배를 이제 유인해서 견내량에서 싸우면 너무 좁으니까, 예, 그러니까 한산도 넓은 앞바다로 끌어내서, 예, 그런 작전을 짜게 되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요. 음. 음. 음.
이 정보에 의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왜적들이 저, 견내량에 있다는 걸 알고 왜적들은 우리가 당포에 있는 걸 모르는 거죠.
음. 네. 음.
네.
그래서 짝 그 여섯 척의 배인가요? 가- 들어가서 이렇게 끌어내죠.
네. 끌어내요. 네.
끌어내서 오자마자 그 유명한 학익진이 쫙 펼쳐지고 학익진의 양 끝에 거북선이 있었나요?
펼쳐지는 거죠. 네. 거북선이 있었어요. 네.
그 거기서 거북선이 이제 돌격대로 들어가고.
네네네.
이게 굉장히 힘들다면서요. 바다 안에서 이렇게 딱 줄을 세우고 이게 어, 예.
그럼요. 이 그쵸. 학익진이라는 거는 원래 육전에서 쓰는 육지에서 그것도 우리의 새가 많을 때 이렇게 감싸 안는 거잖아요.
네네네.
학의 날개처럼.
근데 얼마 되지도 않는데 지금 배가.
네. 근데 우리는 왜군보다 배 척수도 적고 그리고 이게 전쟁터가 바다잖아요.
<laughs> 예. 네.
바다 위에서 학익진을 구사한다는 거는 세계 처음이죠.
그렇죠. 그 이후에도 이제 이게 유명해져서 공중전에도 쓰이고, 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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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 대전 때는 또 공중전에서도 쓰였는데 일단 학익진을 펼쳤다는 그 자체가 정말 대단한 모험이며 네.
이게 이순신 장군을 믿지 않았으면, 예, 예.
아, 안 왔으면은 그렇게 작전을 을, 펼칠 수가 없었죠.
그렇죠.
네.
칠월 육일 전라 우수사 이억기와 함께 출발해서 노량에서 원균과 합류하고 창신도 칠월 육일, 당포 칠월 칠일, 견내량 한산도 칠월 팔일로 어, 이순신은 이억기나 원균과 같은 계급이었지만 한산대첩의 주장이 돼서 전략을 상의하고 지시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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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균과 같은 계급이지만 더 이제 주도적으로 한 거예요.
네. 그렇죠. 이 한산대첩 할 때에는 다 같은 수사였어요.
네.
전라 우수사 이억기, 전라 좌수사 이순신, 경상 우수사 원균 이렇게 세 사람이 똑같은 계급이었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랬는데 이순신 장군이 이제 에, 주도적으로 이 작전을 어, 지시하고 또 이런 인제 조선 수군들한테 명령을 해서 믿고 따르게끔 음 하는 건데 굉장히 어렵잖아요.
음. 네. 예. 예. 음. 어렵죠.
지금 같은 회사에서도 같은 과장급 레벨이면 같은 부장들끼리 누가 뭐 주도권을 쥐고 그걸 할 수 있겠는가.
음. <laughs> 네네네. 음.
그렇지만 이순신은 이제 그런 것들을 작전을 아주 훌륭하게 수행한 예 그런 일이 되었습니다.
그 전부터니까 이순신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아, 이렇게 당신이 주장을 하시오라고 된 거죠.
그렇죠. 네. 네. 옥포해전도 이순신의 주도하에 기습 공격을 했고 사천해전 예 그렇게 했고 하니까 이 각 도의 수군들이 이순신의 작전 명령은 신뢰를 하는 거죠.
음. 그렇죠. 예. 사천도. 음. 음.
예 신뢰를 하고 거기에 따르고 그리고 반드시 성과를 얻을 수 있다는 그런 자신을 갖는 겁니다.
음. 음. 음, 음. 노자는 신뢰받는 리더를 이렇게 정의했더라고요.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으면 그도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다.
하지 않을. 네.
훌륭한 리더는 일단 뭐 말보다는 뭐 행동이나 목표, 성과로 보여주는 거죠.
네. 행동이. 네.
성과로.
그렇죠. 네.
우리가 이것을 해냈다.
네.
이러면 이제 사람들이 믿는 거죠. 해낼 것이다가 아니라.
믿는 건 그쵸.
아, 이순신 장군이 그 전에 옥포나 사천의 성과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한산 대첩이 이뤄진 것이다.
네. 네네네네.
어. 자, 사월 십삼일에 임진왜란이 일어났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오월 삼일에 한양이 함락되고, 어, 지상의 육군이 변변치 못하고 있을 때 조선 수군이 오월 칠일 옥포해전에서 바로 우리가 해냈다 라고 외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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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해냈다. 진짜. 네. 정말 그 시 그렇죠.
그때 얼마나 신났을까? 옥포해전에서.
네. 첫 번째 네.
그 전에 얼마나 무서웠을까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항상 가면을 쓰잖아요.
음, 음, 맞아.
예. 그 왜적들은 가면을 쓰고 하니까 이순신 장군은 가면을 쓰는 거는 자기들이 자신이 없어서 자기 얼굴을 감추는 것이다.
예. 음. 그러네. 어, 어, 어.
그러니까 하나도 겁낼 필요가 없다 하면서 이제 그 자신 있게 그 행동할 수 있는 거를 주문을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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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예전에 왜 유럽에서 우리 카이사르 시저 말이죠.
음, 네.
예, 싸움에 이기고 어, 로마에 들어올 때 개선문에서 얘기했었잖아요.
음, 음, 네네.
예, 싸웠노라, 이겼노라, 보았노라.
연노라, 보았노라.
네, 이런 거나 마찬가지로 정말 이순신 장군은 해냈다.
<laughs> 예, 예.
예, 말이 필요 없는 거죠. 그 자체가 신뢰인 거죠.
어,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그래요.
네.
저는 그 임진왜란 이오, 이오, 일오구이 그 최수종 씨가 했던 거 보셨나요?
네. 네네네. 네, 봤습니다.
예, 저도 그때 감명 깊게 봤는데 거기서 이제 한산 대첩 장면에 그, 그 돌격대장 그 이기남, 어, 연기 되게 잘했어요.
네. 네, 이기남. 네. 네네네.
가자! 이러고 가는데 거기서 보면은 그 거북선이 이제 그 안에 있는 그, 그 뭐야 격군들이 막 죽고 막 이억기도 뭐 죽는 걸로 나와요.
<laughs> 네. 격군들. 예. 네네. 그러죠. 네. 아 거기 거기서 이억기 장군은 안 죽어요. 이억기 장군은 명 그 칠천량 해전에서 돌아가시고요.
아, 뭐. 아.
거기는 아마 이름이 잘못돼서 그럴 것 같고 이기남.
이기남, 이기남. 이기남 맞아.
이기남은 거기서 안 네 돌격당 거기서는 아 그래요?
돌격대장 이기남이. 근데 죽는 것처럼 나오는데 드라마에서는 안 죽죠.
거기서는 안 죽는데 그 후에 예.
예. 근데 어째 드라마니까.
드라마니까 쪼끔 약간의 픽션이 있는 거죠.
어.
근데 그 것이 정말 리얼하게 그 잘 드라마를 잘 만든 게요.
어, 잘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어요.
정말 그 충돌, 직충한다는 거예요.
음, 음.
그게 대단한 거거든요. 배가 부딪히는 거, 부딪히는 거잖아요.
배가 배로 가서 부딪히는 거.
그러니까 그 안에서, 예, 충파.
어, 충파. 음.
그 안에서 진짜 사람이 많이 죽었을 것 같은 느낌도.
얼마나 느낌이 그 진짜 배끼리 붙였을 때 그 안에서 얼마나 무서웠을까.
네.
그리고 특히 거북선 같은 경우에는 장님배라 그래갖고 안 보이잖아요.
네네네. 네, 그렇죠. 그 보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예, 눈깔이라고.
문을 딱 열고 <laughs> 눈을 딱 보고 그런데 네.
<laughs> 오른쪽 왼쪽 오백 보 뭐 백 보.
왜 남자분들 군대 가면 군대 수첩 받으시잖아요.
네네네.
예전에 그 조선 수군에도 수- 그 수조 규식이라고 수군들이 갖는 그 수첩이 있었어요.
예. 음. 네, 거기 보면 뭐 오, 오십 보, 오십 보까지 기다려라.
네. 오십 보까지, 예, 오십 보, 예, 기다려라. 오십 보까지 근접을 하면 그때 발사를 해라.
근데 오십 보가 조총의 사거리란 말이야. 그러니까 조총의 사거리까지도 온 거예요.
그렇죠. 그래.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제대로 맞추지 않으면 죽을 수 있다는 거죠.
직사를 하기 위해서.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배수의 진이네.
목숨을 걸고, 네.
오십 보에서 못 맞추면 이제 바로 쳐들어오는 거죠.
쳐들어오는 거죠. 그 위로 올라타고 해야 되니까.
근데 대단한 거는 어, 사천이나 옥포나 어, 한산도 그렇고 배를 잃진 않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우리는 그 칠천량에서 원균이 백팔십 척의 판옥선을 잃은 거 이외에는 이순신은 전투에서 판옥선 한 척도 잃지 않았어요.
어, 음, 그러니까. 크, 대단한 거야, 대단한 거야.
정말 대단해요. 그 대신 일본 배는 칠백육십 척이나 격파를 했어요.
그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네, 칠백육십 대 빵이죠.
자, 이게 이제 신뢰로 이어지는 겁니다. 근데 저는 아까 그, 그 읽어드린 부분 있잖아요.
네, 네,
그 노자의 이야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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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대를 존중하지 않으면 그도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다. 이순신 장군의 그 난중일기를 보면 상당히 신뢰하는 모습이 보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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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부하 장수들이나 이런 그 노비마저도 위하고 신뢰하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이런 신뢰 리더십이 생긴 거 아닌가.
네, 네, 맞습니다.
자, 정리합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릴 때 있잖아요. 어, 그 리더가 신뢰를 잃으면 뭘 잃는다? 생명을 잃는다.
생명을 잃는다. 네, 네, 네.
신뢰는 생명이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어, 다음 시간을 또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설득 스피치 연구가 설득박사 김효석이었고요.
네, 저는 이순신 포럼의 이부경 이사장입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아니, 반갑죠. 반갑긴 뭔 반갑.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